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 나실인은 바친다, 헌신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서 6장에서 6장 1절에서 21절에 보면 그 나실인에 대한 그 규정이 나옵니다. 첫 번째 뭐냐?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포도즙도 안 되고 생포도, 건포도, 씨도 안 되고 껍질도 안 돼요. 어쨌든 포도에 포자만 들어가도 안 돼. 먹으면 안 돼요. 누구? 나실인은. 두 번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그러니까 나실인으로 사는 동안에는 머리를 깎으면 안 돼요. 치렁치렁해도 그냥 길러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시체를 만지면 안 됩니다. 사람이 됐든지 짐승이 됐든지 무엇이 됐든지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이 돌아가셨어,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가족이나 친척이 죽어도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장례도 못 치르는 거예요. 굉장히 엄격하죠. 이게 나실인의 규례입니다. 그리고 그 나실인으로 내가 어떤 작정을 하는데, 대개 이제 작정을 하는데요. 때로는 평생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때로는 어떤 일정 기간을 정해놓고, 뭐 한 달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1년을 한다든지 이렇게 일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나실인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한 달 동안 내가 나실인으로 살겠다라고 작정을 하면 그 한 달 동안에는 모든 포도주와 독주와 포도즙, 생포도, 건포도, 씨든지 어떤 포도 껍데기든지 포도에 포자 들어간 거든지 알코올이 들어간 거는 일체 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깎아서도 안 되고, 그 안에 그 내가 나실인 서원했는데 그 안에 가족이나 친척이나 내 자녀나 내 부모가 돌아가셔도 죽어도 장례를 치를 수가 없어요. 물론 장례 다른 사람 치르겠죠. 그러나 거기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작정기도 같은 그런 개념이죠. 그런데 이 나실인은 자발적으로 본인이 서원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작정기도도 물론 누가 시켜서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 작정은 사실 내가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가 하는 게 낫죠. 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한 달 동안 아니면 내가 40일 작정 금식을 해야 되겠다. 이건 내가 스스로 하는 거죠. 물론 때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자발적인 서원이다. 그러나 삼손은요 좀 달랐습니다. 삼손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고 아직 잉태도 안 됐어요. 잉태도 안 돼 그 상태로 본 말씀인 것 같이 하나님께서 마노아에게, 삼손의 어머니 마노아에게 찾아가서 지금까지 마노아가 아기를 못 낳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태문을 열어주시지 않아서 아기를 못 낳는 상태예요. 꼭 우리 세례 요한을 낳았던 그 사가랴와 또 누구죠? 그 어머니처럼 그렇게 아기를 낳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오늘 마노아를 하나님께서 찾아갔어요. 그래서 내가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 아이는 나실인이 될 것이다. 평생 동안 나실인으로 살 것이다. 저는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가 자라서 이 땅에 태어나서 그래도 이 세상에서 무언가 좀 이루어 살기를, 평안을 누리면서 살기를, 다른 사람들과 평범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이, 그것이 사람의 어떤 부모로서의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 돼서 죽을 때까지 나실인으로 살 거야. 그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는 술도 마셔도 안 되고 포도주도 먹어도 안 되고 포도의 포자를 먹어서도 안 되고 머리를 깎아서도 안 되고, 네가 죽어도 엄마가 죽어도 아버지가 죽어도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되니까 장례도 못 치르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다. 어떻게 보면 특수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계시를 받은 거죠. 남편한테 가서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삼손을 이미 배에서 아직 잉태도 안 됐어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엄밀한 의미에서 우리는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신앙생활은요, 물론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만 우리 스스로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결단하는 거예요. 그 결단을 성령이 도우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단한 걸 이루도록 성령이 도우시는 거예요. 아멘? 내가 올해는, 우리 매년 1월 1일마다 결단하잖아요. 내가 올해는 성경 1독 해야 되겠다. 내가 매년 새벽기도를 내가 올해는 빠지지 않고 해야 되겠다. 내가 올해는 무엇을 해야겠다. 전도를 얼마 몇 명을 해야 되겠다. 우리 결단하잖아요. 신앙적인 결단하잖아요. 그죠? 그 결단하는 것도 나 스스로 한 것이고 그것을 이루는 것도 나 스스로 하는 거지만 우리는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하다가 중단하잖아요. 그래서 뭐라 그러죠? 작심 3일이다. 작심하고 3일을 못 간다는 거예요. 그게 사실 우리 보통 사람 다 그렇다는 거죠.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이것을 도와주는 이가 누구다? 성령인 거죠. 우리 역시도 여러분, 나름대로 우리는 나름대로 나실인과 같은 그런 결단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지 말아야 되겠다. 어떤 분들은 SNS를 금식하는 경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뭐 저기 우리 부활절 같은데, 고난주간 같은데, 내가 고난주간 동안은 일체 내가 SNS를 하지 않겠다, 유튜브도 보지 않겠다, 페이스북도 하지 않겠다, 이런 결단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결단을 한 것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게 누구야? 성령이죠. 근데 마귀는 우리 그것을 깨뜨리도록 해요. 그래서 마귀는 우리에게 유혹하죠. 아, 한 번쯤 괜찮아. 아, 내일부터 하면 되지. 오늘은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면 되지. 이런 미혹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오늘 나실인과 같은 구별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삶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